제일 예, 그 사십칠 일 이제 들어가는데요. 마지막이겠죠? 사십칠 일. 어, 고생들 많이 하셨는데 이제 뭐 마지막까지 뭐 열심히 하셔야죠. 조금 더 가봅시다. Impulse. 굉장히 잘 나오는 단어죠. Impulse. 말 그대로요. 이 img 단, im이라는 이 단어는 어디서? in에서 나온 거예요. 안에서부터 pulse가 원래 진동, 맥박이라 했는데 이것도 pulse라는 단어도 앞에서. 그쵸? 그래서 이것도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안에서 막 솟구치는 거야. 어? Impulse, 충동 또는 본능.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이 비슷한 게 이제 instinct와 비슷하죠. Instinct 이 단어와 굉장히 유사한 단어가 되지 않겠습니까? Instinct. 이렇게 해서 이 단어와 이제 굉장히 유사한 단어를 쓰겠죠. Instinct, impulse, 그래서 충동 이런 얘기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He felt an irresistible impulse. 참을 수 없는 충동을 느꼈다 이겁니다. Buy a new 티비 set. 새 티비 세트를. 여러분들은 어떤 걸 보면 이렇게 충동이 생겨요? 뭐 그런 어떤 게 주로 충동이야? 딱 뭐 하면 충동 같은 거 이러는 거 어떤 경우야? 저는 홈쇼핑이요. <laughs> 홈쇼핑 가서 막, 어, 미칠 것 같아, 막. 야, 이거, 이거 빨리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 들고. 홈쇼핑이 진짜 뭐, 티비 같은 거 요즘에 다 나오잖아요. 보통 케이블 뭐 다 연결돼 있으니까. 아, 요즘에 제일 관심 있는 거 그거 있죠. 복부 강타! <laughs> 그래서 차고에서도 뭐 복부가, 뭐, 아, 요새 자꾸 위험하더라고. 그래 이제, <clears throat> 아시죠? 미용사들이, 어머, 선생님, 소갈머리가 빠지세요. <laughs> 이러거든. 그거 알지? 고주파로 이렇게 해가지고 대고만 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 모르나? 별기가 다 있어요. 이게 머리에 딱 띠띠 이렇게 해가지고 빛처럼 생기는데 이제 그 뭐예요? 그 뭐지? 레이저 같은 게 나와서 이렇게 대고 있으면 하는 거. 염경환이가 선, 이게 선전하는 거거든. 그것도 사고 요즘 아주 난리 났습니다. <laughs> 저, 이 복부 강타 한번 사야 될 것 같아. 얼마나 저기, 어, 식스팩 도저히 운동해서는 못할 것 같고 어떤 방법으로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홈쇼핑 보면 약간 그런 본능이 있어요. 충동. 그래서 이제 impulsive, 보통 impulsive buy 이래버리면 충동 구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자, boast. 뽐내다, 자랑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Boast. 어? 나 보스가 되게 좋아. 보수, 보수, 급여. 이게 좋다고 막 자랑하고 뽐내는 겁니다. 떠벌린다. Boast. He boasted that he can swim well. 그가 수영을 되게 잘할 수 있다라고 그, 뽐냅니다. 됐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단어가 brag예요. Brag. Brag라는 단어 잘 못 보셨을 텐데요.
이것도 이제 금방 외웠었어요, 저도. 여기 써있는 그대로요. <laughs> 그죠? 고구마를 brag 구워서. 아이, 자랑하는 거야. 잘 구우지? 네, 고구마 잘 구우지? 그래서 고구마를 brag 구워서 자랑하는 거야. 아, 뭐 여러 가지 떠올라도 됩니다. 뭐 돼지갈비도 좋고요. 소갈비도 좋고 brag 구워가지고 자랑하는 겁니다. Brag. He always brag about how rich father is. 그는 아버지가 얼마나 부자인지 항상 자랑하고 다닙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납치당하죠. <laughs> 이런 백발백중 납치죠, 이거. 그죠? 그 다음에 remarkable. 요거는 이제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단어죠. 앞에서부터 너무 많이 했으니까. Remarkable. 그래서 눈에 띌 만한이라는 뜻인데요. 뭐 눈에 띄게 remarkable 뭐 이렇게 외우셔도 좋고요. 이건 우리 했습니다. 옆에 보시게 되면은 conspicuous conspicuous라는 단어 있죠? 우리 conspicuous 이거 있고 outstanding 이런 단어랑 같다라는 거 다 봤던 단어죠? 보시게 되면 detect, detect. 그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단어일 거예요. 그래서 아래에서부터 D E 아래에서부터 다 조사하고 감지한다. 이래가지고 detect인데요. 발견하다, 간파하다. 이게 옆, 옆에 나오겠지만요. 이게 이제 detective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뭐 형용사도 되지만 명사로서 탐정이라는 뜻이 돼버려요. 오케이? 그래서 detect, 조사하다, 감지하다. 이것도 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요. Furthermore, 더 나아가서 these screening tests. 이 검사는요, screening test는요, 또한 detect cancer at an earlier, 좀 더 일찍, more curable stage, 보다 치료하기 쉬운 단계에서 발견할 수 있게 해줍니다. Detect 굉장히 기본 단어입니다. Detect. 오케이? 그 다음에 detective 그러면 탐정이 될 수 있고요. Detection 이래버리면 탐지, 탐정 이런 게 될 수도 있어요. 됐죠? Dictate라는 단어도 여러분들 이거 많이 했는데 내가 dictate. 원래 이제 dictate라는 단어가 어디서 나왔다? Dict가 말이나 글에서 나왔다라고 그랬었죠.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이거 했었잖아, 얘들아. Dictionary 이것도 있고 dictation, 그 다음에 dictatorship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dictionary는 뭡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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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이라 뜻이고 dictation은요. 구술 테스트, 구술 테스트. 그 다음에 dictatorship은요. Dictatorship. 혼자, 예, 독재자죠. 말로만 다 하는 거야. 쭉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우리 이게 단어 배웠잖아. Contradictor. Contradict. 이게 뭐예요? 반박하다죠. 반대되는 말을 갖다가 해준다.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기억납니까? 안 납니까? 기억나죠? 그래서 dictate가 그, 저기예요. 동사로서 구술하다가 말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명령하다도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dict란 말이 원래 말이라는 뜻에서 나온 거야. 말, 명령. 이런 뜻으로.
됐어요? Dictate, dictate. 워낙 많이 나오는 단어죠. The conqueror, 그 정복자는요. Dictate terms the conquered. 피정복민들에게 원래 저, 지금 봐봐봐. The conquered라고 나왔지, 여러분들. The 다음에 지금 뭐가 나온 거야? 과거 분사, 형용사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The 플러스 형용사, 복수명사가 된 거야. 그러니까 이 뒤에는 people이 빠져 있는 거예요. The conquered people, 그러니까 정, 피정복민들, 정복당한 애들한테 조건을 강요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나온 것처럼 dictator, 얘는 독재자고요. Dictatorship은 독재 정권을 얘기해 주는 거고. 알겠죠? 어, 앞집게 말고요. 뒤집개도 십 년 잘한 거예요. 뒤집개도, 뒤집개도, 디케도. 아, 미안해. <laughs> 어, 표정이 갑자기 굳어진다네. Decade. 근데 이거는 많이 봤던 단어죠? Decade. 십 년을 얘기할 때 쓰여지는 거. 예, 그럼 별로 어렵지 않네요. Company names. 회사 이름은요. 아시죠? Written. 여전히 쓰여집니다. The way they were over a decade ago. 십 년도 넘은 옛날 이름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자, proper라는 단어는 별표 다섯 개를 하셔야죠. 그죠? 적절하게, 올바르게, proper. 올바르게 적당히 물을 잘 proper 이렇게 해서 했었는데 이 proper는 이미 앞에서도 했었습니다. 적당한, 적절한. 뭐 뭐 있어? 아니, suitable 나와야지. Suitable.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Radiation? 어? 에, 에, 뭐? Proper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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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써놨구나, 내가. 거기 있는 거 맞아요. Adequate. Adequate. 아니, 갑자기, 갑자기 얘기해서 appropriate. 요게 전부 다 이 네 개가 세트가 좀 일어나야 돼요. Proper, adequate, appropriate. 됐어요? 오케이. 근데 밑에, 맨 밑에 있던 accurate 있죠? Accurate는 약간 틀려요. 이거는 적당한은 아니고 아주 정확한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적절한, 정확한. Accurate. 이 accurate도 여러분들 동의, 내가 같이 써놨나, 이거? Accurate. 그 다음 페이지. 아, 안 했네. Accurate가 어떤 단어 같아요? Correct죠? Correct. Correct. Exact.
Accurate. 이게 같은 게 이제 precise. 이렇게 세트를 좀 해줘봐. Precise. 그러니까 요 네 개는 전부 다 뭐야? 요 네 개는. 요 네 개는. 이건 정확한이라는 의미를 갖는 거야. 이건 정확한. 오케이? 위에 것은요. 요는 그냥 적당하고 적절한 요 정도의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좀 잘 외워주십시오. Proper. 애도 키도 적당하게 키워야지. 애새끼 너무 컸어. <laughs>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Appropriate. 괜찮다. 적당히 appropriate. 뭐 사투리를 썼어요. 그래서 appropriate. 뭔 말이야 이게. <laughs> 그쵸? 적당하게 앞으로 풀어도 된다. 뒤에서 몰래 풀지 말고 앞에서 적당히 풀어라. 풀어라. 뭐 이런 얘기를 썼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의어로 같이 가져가시는데 suitable이라는 단어가 앞에서 우리가 했었어요. 기억하시죠? Suitable 앞에서 했었다니까 suitable 만한 적당한 거리 이거 해서 했다고. 그 다음에 accurate라는 단어도요 했었어요. 사실은. 기억 안 납니까? Precise 했었고요. Correct, exact. Correct, exact는 우리가 분명히 아는 단어지 얘들아. 오케이? 근데 어려운 단어가 accurate랑 precise예요. 요 두 개 같이 기억하시고 여기서는 좀 어려운 단어가 어떤 거야? Adequate와 appropriate예요. 어? Adequate 적당히 좀 키우자. 괜찮, 괜찮다. Appropriate, appropriate. 그래서 적절한, 적당한. 이게 전부 다 했던 단어들이, 했던 단어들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됐죠? 그 다음 단어입니다. 뭐가 나오냐?